안 나오는데요.
에,
그거 그거 있어요. 그 약간 지연 시간 뭐라고 해야 되지?
에.
음.
아, 로딩 그
약간
다시 검색 계속 다시 들어갔다.
한 십오 초면 괜찮을 거예요.
안, 안 뜨는데.
안 뜨니?
네.
오!
오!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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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
오, 약간, 오, 약간 템포 늦게.
됐다 됐다 됐다.
내일 출첵 그거 할까요?
아, 출첵? 아니야. 어, 그렇게까지.
그냥 재미 채, 채팅방 경영 경영 일류 김동아.
근데 어차피 출첵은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 줄 세우기. 순 순장이 때리는 줄서기.
<laughs>
뭐죠? 그 채널이 뭐죠?
HEEDONG PARK.
HEEDONG PARK.
와, 진짜 이쁜데요?
박희동. 그지?
아,
내가 그거 보고 놀란 거야.
어,
아니에요. 유튜브 들어가서.
영어인가요?
어?
영어?
어,
어.
아, 그렇군.
그 링크를 사랑 뿜뿜에 올려줘봐. 공유해서.
아,
그지?
누구 저 저한테 하신 거예요?
아마 누구한테라도. 내가
동호 형 아까
이거 링크 한번 공유하겠습니다.
음
이게 또 구독자가 몇 명 없는 거는 찾기가 힘들어서.
미안하다.
아니, <laughs> 그건 씨씨 채널도 똑같아요.
아니, 인스타 라이브로도 그거 뭐냐 시험 방송.
올려주시면 거기 링크로.
내일 채플 준비 중인데 시험 삼아 들어와 보세요.
지금, 지금 켜져 있어요?
예?
아,
톡에 올렸어요?
예.
좀 빠른 걸로 해볼까? 노래를?
네, 한번.
신나는 거 뭐 있을까?
그러면 너 댓글 보이지? 그거 잘 봐라.
나의 사랑 나는 너 예쁘고 참 귀하다. 어느 이제 나라와 당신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닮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하나님과 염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뜻이.
약간 십 초 정도 지연 있네요.
십 초 걸린 것 같아요.
십 초나 십일 초.
그 시간이 지나면 점점 쌓여, delay가. 그러다 나중에는 꽤 쌓여.
아,
어.
그렇군요.
자, 일단 그냥 짧게 그러면 후렴만 해볼까? 어떻게 할까?
너 뭐 뭐 할 거야? 인스타 뭐
인스타 찍을 거라며.
네.
그러면 어디를 갈까?
그거는
나관중, 나관중님 빨리 오세요.
예.
<laughs> 김관중.
김관종.
김관중.
<laughs>
김관중 one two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 김씨 천국이다 야.
<laughs>
다른 거 뭐 할까?
자, 그거 앉아 계세요. 아이고, 어떻게 찍어볼까?
빨리 신청곡.
신청곡.
신청곡이요? 내 마음을 가득 채운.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알았어.
그게 뭐였지?
세로로 해야, 아니다. 아, 세로로 할 때
새로 해야지.
내 마음을 가득 채우는 뭐였지?
편하지.
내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뿡.
약간 자동.
수 없어.
저런 거 되게 좋아해.
저 중등부 때 제일 좋아하던 찬양이었어요. 세컨이 하기 제일 재밌는 찬양이에요.
어, 밑에서는 진짜 어둡게 나오구나.
야, 근데 나 안 찍, 나 안 찍히지?
아, 나 안 찍혀. 세로라서 지금 다 잘려.
내 마음을 가득. 뭐야 이거 무슨
그, 근데 그거는 이걸로 해야 돼요.
뭐야?
오르, 오르겐으로 해야 돼요.
뭐, 왜?
따다 따다 따 따 따다 따.
해봐 해봐 해봐. 어떻게 어떻게?
코드 하나도 기억 안 나는데? 따
코드가 너무 어려운데요, 확실히. <laughs>
이게 코드 있잖아, 다 씹어야 돼.
이거
그냥 E
네. 가득 채운 할 때 그 D sharp diminished 맞아요?
D sharp diminished 못 쳐. 그래서 그냥 G sharp 막 뭐 이상한 거 쳐. G sharp minor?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사랑과 사랑 어떻게
이거
<laughs>
표현할 수 있나.
준비됐어요?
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내가 일반으로 칠게.
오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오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laughs> 아, 못하겠다.
저도요.
저게 너무 눈부셔서 못하겠다.
아, 진짜요?
저게 나를 보고 있다 지금. <laughs>
아 뭐야, 진짜 떨어졌다.
어, 떨어졌어.
뭐야 뭐야 떨어졌어?
어, 아크 원자로 나한테 떨어졌어.
아.
아, 이 이렇게 돼.
스태프 스태프 오세요.
네.
그 노래 하자. 그 노래. 자, 이거 마지막으로. 그 뭐지? 주의 나라 그거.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어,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가사가 뭐지? 주의 나라.
뭐였지 제목이?
이 주의 나라요.
그니까 아, 주의 나라야?
주의 날.
아, 그래. 나도 주의 나라 찾았다 이제.
이루어지리 주 통해 주가 일하시네.
오케이. 코드가 뭐야 이게?
또 안 쳐봤다. 샵이 붙었는데 C네.
야, 니 지금 찍고 있냐 그거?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G로 하자. G로.
험한 이
지금이 G 아니에요?
높은 산들이 맞네. 낮아지고. <laughs> 해볼게.
험한 길이.
해볼게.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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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아 이거 어떻게 쳐야 되지? 어떻게 쳐야 돼요?
높은 산들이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는 새로운 하늘과 땅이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자리를 잡아 꿈을 꾸게 해. 불합리한 현실 속에서 주의 사랑을 외치게 해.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이루어지리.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 높은 산들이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는 새로운 하늘과 땅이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자리를 잡아 꿈을 꾸게 해. 불합리한 현실 속에서 주의 사랑을 외치게 해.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 한 번 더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
다 어려워요.
어, 이거 이거 다 어려운 것만 하지.
다 어려워요. 쉬운 거.
쉬운 거 하나만 하자. 쉬운 거 하나만. 쉬운 게 뭐 있는 건데? 그거 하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래도 한번 했으니까. 서울말로 해야지.
아, 이거 근데.
오케이. 키는 그냥 B 마 이거 B 플랫을 하고 전주 한번 주시죠.
일사도 그냥 치겠습니다.
네. 마지막 리허설 마지막 리허설 마지막인데 이제 지금까지 막 어쨌든 막 준비 이렇게 막 한 것도 이제 중요한 거고, 그다음에 온라인으로 할 거기 때문에 영상 체크도 하고 뭐 우리가 해야 되는 중요한 일들이 제일 많이 있지만, 단순하게 예배를 잘 기획해서 기획된 예배를 송출하고 우리 학생들이 보고 와 좋아 이제 이런 정도로 이제 어 하면 그거는 이제 기본 중수인 것 같고, 우리가 앞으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우리가 social distancing 중에 있지만 영적으로는 우리가 연결되고 하나된 공동체인 걸 성령께서 각 구석구석에 흩어져 있는 우리 순장과 순원들에게 좀 마음을 주시고 함께 주님 좀 노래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 좀 그 기쁜 은혜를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갈망들이나 열심들이 어, 뭐 서로 만날 수는 없지만 각자 있는 자리에서 그렇게 주님이 정말 기름 부어주시고 은혜 가운데 함께 주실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같이 좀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듣고 함께 좀 반응하는 찬양 같이 리허설이지만 어쨌든 그냥 한번 노래하고 예배하듯이 찬양하고 마치면 좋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보석보다 귀하다. 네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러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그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하멘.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그 뜻이 뜻이 나의 삶 속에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임하시며 주님 알기 주만 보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그 뜻이 나의 삶 속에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 주만 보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 한 번 더 찬양하리 만군의 주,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그 뜻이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노래, 우리의 준비, 우리의 예배, 어, 모든 순간 호흡 주님 앞에 예배되길 원하고, 겸손하게 주님 이 모든 상황들을 우리의 준비로 이길 수 있다는 교만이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의 일하심과 주님의 더하시는 은혜 가운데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의지하고 주님의 그 마음, 그 주님의 십자가의 섬김, 그 높으신 사랑들을 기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음.
김동아, 촬영의 김긍률, 그 다음에 관중의 관종인가?
관종 몇 명 있어?
김동완, 공부의 이찬효, 협찬 사랑방, 알바의 고승환.
알바의 고승환.
끝!
저녁 저녁 먹어야 된다. 저녁.